해외로 보내진 우리나라의 아동은 이십만 명이 넘습니다. 자신의 뿌리와 그리운 부모를 찾기 위해 다시 한국을 찾는 해외 입양인도 연간 수천 명에 달합니다. 이들이 평생 가슴에 묻고 살아온 질문을 해외 입양인 감독이 생생한 시선으로 보여낸 영화가 개봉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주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Mor, hvordan traf du det valg? Hvordan kan man give sit barn væk?
태어난 지 사 개월 만에 덴마크로 보내진 아기 신선이. 그녀는 자라면서 엄마가 무척 보고 싶었습니다. 왜 나를 버려야 했는지, 내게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자신을 사랑하지 않았던 것인지. 부모를 향한 처절한 그리움과 해소되지 않는 답답함은 삼십 년이 넘도록 영혼 깊은 곳에서 메아리 쳤습니다.
I can't remember her, but my body recalls her. It's like an echo inside of me.
그 답을 찾아 나선 영화 포겟 미 낫.
근데 진짜 엄마 아빠만 허락하면 키우고 싶은데.
아기를 키운다면 억지로 아버지 생각은 억지로 떼어놓겠다.
영화 제작 중 신 감독은 미혼모들이 상황만 허락되면 아이를 직접 양육하고 싶어 한다는 걸 알게 됩니다. 하지만 사회적 시선과 냉혹한 현실, 사랑하는 가족들의 강요와 권유 앞에 아이들은 해외로 보내지고 알려선 안 될 비밀로 남기도 합니다. 신 감독은 입양이 단지 부모들만의 문제가 아니었음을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But siblings, grandparents, aunts, uncles, and cousins who are greatly affected by the disappearance of a child.
한국에 왔을 때에야 비로소 소속감을 느꼈다는 신선희 감독. 백인 사회 속에서 동양인으로 자란 고독감을 짐작케 했습니다. 이것이 기자회견을 통해 출생률이 낮은 한국이 해외 입양보다 직접 한국에서 한국 아이들을 돌보길 호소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선희 엥겔스토프, 한국 이름 신선희. 해외 입양인 감독인 그녀는 아이들이 부모로부터 분리되지 않는 미래를 꿈꿉니다.
That this understanding can lead to change for a better future. A future where babies don't get separated from their parents. A future with dignity, pride, and truth.
CGN투데이 주영입니다.